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식사들 즐겁게 하시고 또 행복한 생각들 많이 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항상 행복한 생각 많이 하시고 희망 가지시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희망이 있는 한 우리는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출퇴근길에 만나는 예수님, 오늘 말씀 제목은 마실 수 없는 더러운 물을 최고의 와인으로 바꾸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일이었습니다. 어떤 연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알렸고, 예수님은 정결례에 사용하는 돌 항아리 여섯 개의 물을 채우라고 그 집에서 일하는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칠 절 이백 주년 신약성서의 번역입니다. 예수께서는 시중꾼들에게 물독에 물을 채우시오 하고 이르셨다. 그래서 그들이 독마다 가득히 채웠다. 이런 질문이 생겨납니다. 왜 하필이면 정결례에 사용하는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을까요? 유대교 전통에 의하면 부정한 것과 접촉을 하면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부정한 물건, 부정한 동물, 부정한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자신들도 모르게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것들과 접촉하는 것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이교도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시장과 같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방문하고 돌아온 후에는 부정한 몸을 물로 정결하게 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손을 씻고 목욕하는 위생 절차가 아니라 손을 물에 담그거나 몸에 물을 뿌리는 예식이었습니다. 이것을 정결례라고 합니다. 식사 전후 또는 중간에 손을 씻기도 했는데 이것은 원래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행하던 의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종교학자들이 일반인에게도 요구한 종교 행위가 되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정결례를 통해서 자신들이 이방인과 타종교인들과 그리고 죄인들과 구별된 거룩한 사람이라는 우월감 그리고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집에 식사 초대를 받으신 적이 있었는데 예수님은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본 바리새인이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손을 씻는다라고 하는 것은 정결례를 말합니다. 손을 돌 항아리에 물속에 넣고 주먹을 오그리고 물속에 흔들며 씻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손을 씻지 않으셨습니다. 바리새인은 위생관념이 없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정결례를 무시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으신 이유는 정결례와 같은 종교 행위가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정결례를 위해서 돌 항아리에 물을 담아 놓는데 그 물이 깨끗할까요? 다시 말하면 먹을 수 있는 물일까요? 세면대에서 세면을 합니다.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세면대에 받아 놓은 물을 마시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항아리에 비어 있는 만큼 물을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물을 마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깨끗한 물을 세면대에 담아 놓는다라고 해도 그 물을 마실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여전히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돌 항아리 물에 손을 넣고 흔들면서 자신들은 구별된 거룩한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한 종교 행위를 통해서 나는 이방인과 타종교인들과 죄인들과 구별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을 무시하며 차별했습니다. 여러분, 종교 행위는 사람을 깨끗하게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종교에 심취해서 종교 행위에 몰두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타인에 대한 우월감으로 차별을 정당화한다는 것입니다. 종교 행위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자신들만 깨끗하고 거룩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심지어 그러한 종교 행위를 열심히 하는 자신들만 하느님의 선택을 받아 구원받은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정결례를 위해서 돌 항아리에 담아 놓은 물은 사람이 마실 수 없습니다. 마시지 않습니다. 종교 행위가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 행위가 사람을 살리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거기에 새 물을 담아서 사람들이 마시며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포도주, 즉 와인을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는 사람을 깨끗하게 할 수도 없고 마실 수도 없는 종교 행위를 만들어서 종교적인 우월감을 가지게 하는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는 사람들이 마시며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와인을 제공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늘 잔칫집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돌 항아리에 새 물을 부으셨습니다. 그 물은 최고급 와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좋은 날 기분 좋게 와인을 마시며 기분 좋게 취했음에 분명합니다. 거기에는 편견이 없습니다. 차별도 없고 누군가에 대한 우월감도 없습니다. 그 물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 자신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배, 제자훈련, 사역에만 집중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더 많은 예배, 더 많은 제자훈련, 사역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한국교회에 필요한 새 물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이 어떠한 사람입니까? 종교행위에 열심인 사람이 아닙니다. 먹고 마시는 즐거움을 아는 사람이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함께 잔치하며 사람을 무시하거나 차별하지 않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혼인잔치 집에는 정결례를 위해 물을 담아두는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섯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완전함을 뜻하는 일곱보다 하나가 모자라는 불완전한 숫자였습니다. 왜 일곱 개의 돌 항아리를 두지 않았는가 우리가 질문하게 됩니다. 일곱 개를 다 둘 수 없었던 그 집의 사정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완전한 숫자 일곱 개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다른 교회와 비교해서 부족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교회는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큰 예배당에서 예배를 여러 번 드리고 제자 훈련, 성경 공부도 많이 하는데 만약 그것이 오히려 사람을 무시하고 차별하는 도구가 된다면 예배는 드리지만 제자 훈련은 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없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마실 수 없는 물로 가득 찬 돌 항아리일 뿐입니다. 종교 행위만 있는 교회다 말할 수 있습니다.
뭔가 좀 부족해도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마실 수 없는 더러운 물도 변하여 맛있는 와인으로 변하는 신비와 기적이 일어납니다. 무엇보다 먹고 마시는 즐거움과 행복이 있는 잔칫집이 됩니다. 바로 진짜 좋은 교회는 이런 교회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시 한 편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삼 대 낭만파 시인 바이런이 캠브리지 대학에 재학 중일 때 종교학 시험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시험의 주제는 예수님의 가나 혼인잔치 기적에 대한 종교적 영적인 의미에 대한 서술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런은 단 한 줄의 문장을 적었고 그 문장은 최고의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의 답은 이것이었습니다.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더라. 우리도 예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얼굴이 붉어지는 신비를 경험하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교 행위에 너무 몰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종교 행위의 열심을 통해서 가지는 우월감이나 자부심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 행위 때문에 다른 사람을 차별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먹고 마시는 즐거움이 있게 하여 주시고 늘 잔칫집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잔칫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과 정신을 가진 주님의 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얼굴이 붉어지는 은혜와 신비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